자, 핑퐁 드디어 첫 번째 핑퐁 시간이에요. 오늘 1형식 가지고 핑퐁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걸어, 걸어서 어디로 가, 누가 걸어서 어디로 가. 이 패턴이에요. 자, 누가 한다라는 말 항상 동사 두 개죠, 그죠? 걷는다, 걸어서 간다, walk, walks 두 개입니다. 그러면 아이한테 물어보죠. 자, 걸어가, walk, walks 두 개라는 거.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는 거니까 방향이 나오는 거죠. 걸어서 어디로 가는 거니까 방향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걸어서 어디로 가, walk to work, walks to work 되겠죠, 그죠? 걸어서 직장으로 가면 walk to work, walks to work. 걸어서 학교에 가면 walk to school, walks to school 되겠죠. 거기에 이제 누가란 말이 붙는 거예요. 밥은 걸어서 직장에 가. Bob walks to work. 밥은 한 명이니까 walks겠죠. Bob walks to work. 밥이 걸어서 학교에 가면요. Bob walks to school 되겠죠. 누가 걸어서 어디로 가는 거죠. 그죠? 그걸 그대로 떠올리면 됩니다. Bob walks to work. 자, 스텝 2예요. 자, 매일 화창한 날에 따뜻한 날에라는 말이 붙어요. 언제 어디서라는 말은 맨 뒤에다 붙이면 됩니다. 맨 뒤에다 붙이면 돼요. 그러면 밥은 매일 걸어서 출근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밥은 걸어서 직장에 가는 거죠. 그것도 매일입니다. 그러면 밥은 매일 걸어서 출근해. Bob walks to work. 맨 뒤에 every day 붙겠죠. 화창한 날에 이것도 언제란 말이니까 맨 뒤에다 붙이면 되겠죠. On sunny days가 맨 뒤로 가면 되는 겁니다. 밥은 화창한 날에 걸어서 출근해. 누가 가는 거죠? Bob walks to work. 언제? On sunny days. 밥은 따뜻한 날에 걸어서 출근해. 누가 가는 거죠? 밥이 가는 거잖아요. Bob walks to work. 언제? On warm days. 그럼 되겠죠. 자, 세 번째 패턴입니다. 이제는 운전할 거예요. 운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운전해가 뭐가 있죠? Drive, drives. 사람이 한 명이면 drives. 그러겠죠? 그럼 운전합니다. Drive, drives 두 개. 운전해서 어디로 간다도 drive, drive, drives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운전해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직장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drive to work 또는 drives to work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누가 이제 운전합니까? 밥이란 사람이 운전해서 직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그대로 연상을 하면 됩니다. 밥은 운전해서 출근해. 누가 가는 거죠? Bob 어떻게? Drives 어디로? To work. Bob drives to work. 밥은 운전해서 출근합니다. Bob drives to work.
여기에 매일 추운 날에 바람 부는 날에 언제 어디서는 맨 뒤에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밥은 매일 운전해서 출근합니다. 누가 운전하는 거죠? Bob drives 어디로? To work 언제? Every day. 밥은 추운 날에 운전해 출근해요. 누가 가는 거죠? Bob drives to work on cold days. 밥은 바람이 부는 날에 운전해 출근합니다. 누가 가는 거죠? Bob drives to work on cold, on 바람 부는 날이니까 on windy days 되겠죠. 자, 이번에는 자전거 타고 갈 거예요. 자전거 타고 어디로 간다? Bike, bikes 두 개입니다. 자전거 타고 어디로 간다? Bike, bikes. 사람이 한 명일 때 bikes. 근데 자전거 타고 어디로 가는 겁니까? 학교로 간다 그러면 to school. 직장으로 가면 to work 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전거로 출근해 bike to, bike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죠. Bike to work, bikes to work. Bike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예, 페달 달는 거. 그럼 자전거로 출근해 bikes to work, bike to work. 누가 가는 거죠? Bob입니다. Bob bikes to 어디로? To work. 항상, 항상이란 말이 빈도부사 나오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붙이면 돼요. 자전거로 출근한다. Bikes to work. 항상 자전거로 출근한다. Always bikes to work 되겠죠. 항상 자전거로 출근한다. 항상이 먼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always bikes to work. 누가 그렇게 하는 거죠? Bob always bikes to work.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화창한 날에 따뜻한 날에는 언제 어디서는 맨 뒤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Bob 항상 하는 거죠. Bob always bikes. Always하고 bikes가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Bob always bikes 어디로? To work. 언제? On sunny days. 한 번 더. 밥은 항상 따뜻한 날에 자전거로 출근해. Bob always bikes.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Always bikes가 붙어 있는 거예요. Bob always bikes to work. 언제? On warm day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그대로 한번 수업 시간에 한번 댁에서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안녕.